예, 현재 시간 6시 13분이고요. 여기는 코오롱 하늘채, 덕소 코오롱 하늘채 아파트입니다. 안녕하세요, 리얼대리입니다. 금일은 2019년 9월 24일 화요일입니다. 여기는 덕소고요. 코오롱 아파트입니다. 6시 13분이네요. 아, 12분입니다. 끼리 한우라고 지금 하나 떠 있는데요. 여기서 2.3km 정도 떨어졌는데요. 그 버스가 안 다니고 아마 차로 가시거나 저처럼 휠로 다니시는 분들이, 휠도 좀 멀긴 멀어요. 그래도 갈 수는 있는데 킥보드도 갈 수 있고. 지금 4만 원이 안 빠진 거 보니까 이게 가능동이어가지고 의정부 가능동이 착지가 별로 초저녁에는 별로 안 좋으니까 아마 지금 안 빠지는 것 같고요. 이쪽 기사님들은 의정부 쪽은 잘 안 가시니까, 의정부 기사님들이야 뭐 빠삭하시니까 오시면 가시겠지만 4만 원이 안 빠지네요.
와, 여기 이제 <clears throat> 하천변에다가 도로를 만드네요. 아직 완공은 안 됐는데 한참 만들고 있습니다. 날이 어두워져 가지고, 와, 현재 시간 6시 45분입니다. 이제 여기까지는 이제 뭐 와, 콜이 없네요. 시간이 일러서 콜이 없고요. 한 7시 반 이상 되면 여기는 콜이 나오더라고요. 여기도 별내랑 비슷하고요. 이쪽 덕소 외곽 쪽에 고깃집들이 많아서 좀 콜이 나옵니다. 오늘 화요일이고 뭐 하니까 콜이 나올 것 같고, 여기는 이제 대기하는 게 단점이 여기 안에 커피숍이 한 군데 있는데요. 커피숍 들어가는 거 말고는 비가 오거나 뭐 그럴 때 좀 대기하기가 참 그렇습니다. 이쪽은. 와, 여기서 제휴콜이 하나 떴는데요. 기쁨찬에서 하나 떴는데 안성 가는 게 5만 원이네요. 안성이 5만 원이면 조금 많이 싸죠. 화성이 여기서 5만 원, 5만 원 정도 찍어주니까. 지금 현재 시간 7시 40분이고요. 제가 지금 속해 있는 업체에서 저를 지금 퇴사를 하려고 하는데요. 계속 delay를 시키시네요. 좀 퇴사해준다 해준다 해놓고 지금 벌써 12시간이 지났는데 아직도 퇴사가 안 돼가지고, 지금 새로 가입하려는 회사에서 기다리고 계시는데 빨리 퇴사가 돼야 제가 또 다시 로지를 다시 세팅해가지고 다시 콜을 잡아야 되는데, 이거 진짜 퇴사 되겠죠. 와, 지금 이제 8시 5분이고요. 사무실 옮기자마자 로지 하나가 지금 됐는데 잔액이 없는 상태에서 광주 삼리가 떠가지고 못 잡았습니다. 광주 삼리. 현재 시간 8시 5분이고요. 드디어 사무실 이전 다 했고요. 이제 로지 2개 다시 충전금 입금했고, 지금 이제 콜 받을 준비가 돼 있는데, 역시 사무실 옮기니까 비용이 좀 들어가네요.
예, 현재 시간 8시 57분이고요. 여기는 장지 현대 아파트입니다. 동선참치 앞이죠. 여기 동선참치 아실 겁니다. 예, 콜 많이 나오는 참치집이죠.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예, 현재 시간 9시 25분이고요. 여기는 사송동 선사교회 앞입니다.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여기는 삼평동하고 야탑이랑 가까운데요. 야탑 쪽으로 이동하다가 가는 길에 삼평동이 가까워서요. 삼평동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판교죠. 네, 용인 양지 IC 가는 거 잡았는데요.
배정되었습니다.
아직 10시가 안 돼서 지금 가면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네, 현재 시간 10시
괜찮을 것 같습니다. 18분이고요. 여기는 용인 양지 IC하고 양지 면사무소 중간에 고객분 내려드렸고요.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몇 달 전에 모셨던 분이시네요. <laughs> 그분도 저를 기억하고 있네요. 지금 양지 그 면사무소 안에서 서대문 가는 게 지금 45,000원, 5만원, 뭐 4만원 이렇게 떠 있거든요. 한 분이 계속 올리시는 것 같아요. 안 빠지니까 제휴콜도 올라오고 한번 더 좋은 거 한번 있으면 잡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뭐 방금 전에 시흥동 가는 게 55,000원이 금방 사라졌네요. 와, 냉천동 5만원까지 올랐는데 이 냉천동 가시는 분이 45,000원도 부르고 4만원도 부르고 지금 중복콜이니까 이런 건 잡으면은 좀 그러네요. 예. 면사무소 쪽에 시흥동 가는 게 금천구 시흥동 카드네요. 다산 가는 게 있는데 여기서 한 2km 이상 떨어졌네요. 아, 예, 저는 남양주 가는 게 있었는데, 예, 광주 좀 거쳐서 올라가려고 우선 광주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너무 빨리 왔다고 대리가 잘 안 잡혀서 미리 왔다 그러는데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예. 예, 현재 시간 11시 5분이고요. 여기는 태전동 이편한 세상입니다. 1차하고 2차 사이에 있고요. 5만원짜리 또 주셔가지고 잔돈이 없어서 제가 2,000원을 덜 드렸네요. 예, 계좌이체를 해드릴까요 하니까 그냥 관뒀다고 수고하셨다고 괜찮다 그러시네요.
아, 잔돈을 빨리 바꿔야 되는데. 네, 11시 4분이어서 조금 늦은 감은 있는데요. 저는 여기 태전동 먹자하고 그 중대동 물빛공원 쪽으로 천천히 이동하겠습니다. 아, 역시 예, 태전동은 아까 9시경에 도착했을 때랑 너무 틀리네요. 그때는 콜이 좀 있었는데 11시 넘으니까 한 바퀴 돌고 오니까 콜이 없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57분이고요. 여기는 파발교입니다. 파발교. 예. 광주 맨 가운데 있고요. <laughs> 여기까지 버스 타고 왔습니다. 아, 태전동에 콜이 없네요. 와, 방금 전에 300번이 가가지고 그 야탑역 가는 건데요. 아, 1분 차이로 늦었네요. 놓쳤습니다. 네, 여기는 거여역 뒤에 그 오피스텔인데요. 방금 고객분 내려드렸고요. 내리자마자 덕소 가는 걸 잡았는데 쌍용 오피스텔이네요. 덕소 가는 걸 잡았는데 스틱이라 그러시면서 10,000원 더 줄 테니까 빨리 와달라 그래서 한 10분 정도 걸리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그러니까 10분이요? 10분은 너무 오래 걸린다고. <laughs> 그래서 그냥 빼신다 그래가지고 얼른 전화했습니다. 예. 아니 10분을 못 기다리면서 어떻게 참. 예. 저는 이거 타고 그 계룡역으로 해서 오금 방이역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저쪽 그 가락시장 쪽으로 가면 좋은데 방향을 꺾어서 가락시장 쪽으로 가도 되고요. 지금 시간이 이제 1시가 다 돼가니까요. 예, 현재 시간 1시 53분이고요. 여기는 현대홈타운, 덕소강변 현대홈타운입니다. 예, 여기 덕소역 뒤에고요. 그 덕소역 근처에 그 맥도날드로 가서 이동을 해서 택트를 해가지고 구리나 청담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2시가 돼가는데 그래도 강남 가도 콜이 있겠죠? 강남이나 구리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용인 성북동 35,000원, 고양 화정동 35,000원 이렇게 떴었는데요. 저는 저 20,000원짜리 호평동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아, 덕소에 진로마트가 두 개네요. 아, 잘못 도착해가지고 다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예, 현재 시간 2시 34분이고요. 여기는 호평동 파라곤 아파트입니다. 저는 호평 이마트 앞으로 이동해가지고 택트에서 나가겠습니다. 콜 잡아서 나가면 더 좋고요. 저는 오늘 그 사무실을 바꿨는데요. 퇴사하고 다시 시작하니까 약간 공백이 있었는데, 저는 얼라를 로지 두 개 쓰는 건 맞고요. 얼라를 그 1회비 2,900원이고요. 1회비 2,900원. 그 다음에 얼라는 미래로 하고 한마음만 쓰고 있습니다. 미래로 한마음. 요 조합이 마음에 안 들면, 잘 안 되면요, 나중에 세계로 하고 상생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근데 뭐 꼭 얼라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오늘 써보니까 뭐 콜이 이렇게 좀 안 들어온다 그런 거 느낌은 없었고요. 뭐 그냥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예. 예, 현재 시간 3시 좀 넘었고요. 망우역 앞입니다. 망우역 앞에서 택시에서 내려가지고 상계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어휴, 뭐 분당 가는 것도 뜨네요. 예, 현재 시간 3시 20분입니다. 여기는 상계동 미도 아파트고요. 아, 지금 두 콜인데 분당 가는 거는 지금 전화가 계속 오네요. <laughs> 기사님한테 저한테 전화가 옵니다. 콜센터에서 지금 자고 있나 봐요. <laughs> 제 번호를 고객님 번호로 잘못 입력해가지고 저한테 계속 전화가 오네요. 분당 가는 거를 2만 원에 올리니까 저희 상계동 도착하니까 이제 고객분 저기 기사님이 잡으셨나 봐요. 일행분 콜을 두 콜이었으니까요. 저는 여기 노원역 쪽으로 이동해가지고 이제 복귀 콜 잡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없겠죠? 노원이니까요.